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농심 데이터 시스템의 김석태 매니저입니다. 당신만 모르고 있는 AWS 컨트롤 타워 트렌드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기에는 AWS 컨트롤 타워가 생소하신 분들도 있고 익숙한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제 목표는 AWS 컨트롤 타워가 어렵지 않은, 누구에게나 필요하고 누구에게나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러 나왔습니다. AWS 컨트롤 타워를 말씀드리기에 앞서 제가 소속되어 있는 농심 데이터 시스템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농심 데이터 시스템, <clears throat> 즉 NDS는 1993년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30년간 개발 운영 사업을 비롯하여 각 사업 분야의 정보화를 선도해온 IT 서비스 기업입니다. 클라우드는 2015년에 처음 시작하였으며 클라우드를 시작한 지는 어언 8년 정도 돼가는 것 같습니다. AI/ML, MSA, IaC, IoT, 빅데이터 등 여러 분야에 걸쳐 전문 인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고객의 요구사항을 맞추기 위해 끊임없이 연평균 2배 이상 성장하고 있습니다. NDS는 migration competency를 보유하고 있고 국내 최초 SAP 컨설팅, 오라클 컨설팅을 동시에 보유하고 있는 MSP 파트너사입니다. 소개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이제 클라우드 시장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AWS 클라우드는 기존 on-premise의 한계점을 극복하는 전략적 플랫폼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많은 기업들이 on-premise에서 클라우드로 migration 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IT 시장 조사 기관 KRG에 따르면 코로나19 이후 일반 기업은 물론 금융, 공공, 교육 등 다양한 조직의 클라우드 전환이 가속화되면서 2022년 기준 국내 클라우드 도입은 46%, 글로벌은 68%이고 AI 도입은 국내는 14%, 글로벌은 34%라고 발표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빠르게 변하는 digital transformation의 핵심으로 클라우드를 선택한 고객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 아마 클라우드로 migration을 결심한 고객은 다음과 같은 이점 덕분일 것입니다. 비즈니스 민첩성, 운영 탄력성, 업무 생산성, 비용 관리 등 public cloud를 쓰는 이점이 매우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점뿐만 아니라 잠재적인 위협이 있습니다. 이 잠재적인 위협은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바로 보안입니다. 최근 public cloud를 사용하는 고객들의 보안 침해 사고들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클라우드로의 migration을 겁내야 하느냐? 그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 보안, 세 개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정보보안 컨퍼런스인 RSA 컨퍼런스에서 클라우드 보안 연합인 CSA는 클라우드 컴퓨팅에 대한 주요 위협 팬데믹 11을 발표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익숙한 멘트들이 있으실 텐데 익숙함에도 불구하고 잘 지켜지지 못하는 사항입니다. 위 11가지 조건 중 확 와닿을 3가지를 언급해 보겠습니다. 불충분한 자격증명 관리, IAM 권한을 full 권한을 주고 사용하시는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잘못된 구성 및 부적절한 변경 제어, 컴퓨팅 resource의 방화벽이 any open으로 되어 있지 않으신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데이터 유출, 데이터 storage의 권한이 public하게 열려있는 게 아닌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방금 무엇 무엇을 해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린 게 이후에 말씀드릴 가드레일에 대한 개념인데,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을 AWS 컨트롤 타워가 대신 해준다는 개념으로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안이 관리되고 있지 않은 클라우드는 공격자가 숨을 수 있는 완벽한 장소이자 공격을 위한 이상적인 발판입니다. 보안은 여러 가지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은데 각 조직마다 부족한 resource 혹은 보안 전문가의 부족 등 신경 쓰지 못하는 많은 이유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유로 소홀히 하게 되면 매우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보안은 최대한 자동화, 체계화하는 것이 우리 클라우드를 하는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A사는 주말 사이 비정상적인 클라우드 이용이 감지됐다는 메일을 받았습니다. 관리 계정에 들어가 보니 5천만 원이라는 과금 내역이 찍혀 있었습니다. 이는 비용을 추적했기에 다행히 빨리 발견할 수 있었지만 이를 놓쳤다면 정말 끔찍한 금액이 발생했을 것 같습니다. B사는 access key가 노출이 되었고 공격자는 instance 몇 개를 만들어보고 자신들의 공격을 인지했는지 살펴본 뒤 데이터베이스의 사용자 정보를 유출시켰습니다. 그 밖에 여러 사례들이 있겠지만 이 두 사례만 봤을 때 공통점이 있습니다. 해커가 IAM을 이용해 해킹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해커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권한을 얻었다고 해서 바로 해킹 작업을 시작하지 않고 몇 가지 테스트를 해보며 지켜보다가 수행합니다. 만약 이를 조금만 더 빨리 발견했다면 어땠을까요? 조금만 더 빨리 발견했다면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전략, 지금부터 알기 쉽게 전달드리겠습니다. 해당 그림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한 쌍의 부모가 있고 아기 침대에서 자고 있는 아기가 있습니다. 방 안에는 아기들의 장난감도 있습니다. 이 그림은 컨트롤 타워 구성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가족 구성원에 대입한 것입니다. 부모님은 컨트롤 타워 마스터 역할을 하고 있고 AWS organization을 구성하는 최상위 계층입니다. 이 계층은 organizational unit이라고 말하고 줄여서 OU라고 지칭하겠습니다.
애기 침대는 아기가 다치지 않게 혹은 떨어지지 않게 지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preventive guardrail과 detective guardrail, 한국어로 예방 가드레일과 탐지 가드레일이라고 표현하고 AWS account 정책 보호 수단입니다. 아기는 AWS account입니다. 이는 OU에 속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며 계정, 사용자, resource, 즉 보호받을 대상들입니다. 장난감은 아기 친구라는 느낌으로 아기를 부모 대신에 지켜봐 준다고 생각을 했고 아기가 잘 있는지 확인해주는 AWS의 보안 서비스나 네트워크 서비스, 모니터링 수단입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부모님의 입장이실 수도 있고 자녀분의 입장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집 구성원을 이루고 있는 관계를 잘 살펴보면 AWS 컨트롤 타워를 이해하시는데 조금 쉽게 다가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은 AWS 컨트롤 타워 네 가지 개념에 대해 정리해 보았습니다. 아마존 Organization을 사용한 multi account 관리, SCP, AWS Config를 사용한 account 보안 규정 준수, IAM Identity Center로 인가된 사용자만 접근할 수 있도록 권한 관리, 모니터링으로 가드레일 준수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을 다뤄볼 예정입니다. AWS 컨트롤 타워는 multi account 구조에 대해 AWS Organization을 구성하고 landing zone 생성을 자동화합니다. 부모 두 분이서 만들어가는 가족 구성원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 해당 그림은 이제 가족 구성원을 표준 형태의 AWS 컨트롤 타워로 변형해 보았습니다. Root OU와 Security OU는 AWS 컨트롤 타워를 구성하는데 꼭 필요한 OU입니다. Root OU에는 IAM Identity Center가 있어서 SSO 포탈을 생성 및 사용자 권한 관리를 진행할 수가 있고 Account Factory를 사용하여 모범 사례 기반으로 multi account를 provisioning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뒤에서 언급될 가드레일을 적용하여 보안 규정이 준수되어 있는 baseline을 가지고 생성이 될 것입니다. 여기서 만들어지는 multi account들을 Security OU에서는 AWS의 보안관리 서비스를 통해 중앙 집중식 모니터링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KMS는 Key Management 서비스로 storage에서 데이터를 encryption하는 키 관리 서비스이고 GuardDuty는 VPC의 flow log 기반으로 패킷을 분석하여 침입 탐지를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Inspector는 EC2의 이미지나 ECR에 올라가 있는 컨테이너 이미지들을 분석하여 이미지 취약점을 분석해주며 Maci는 storage에 개인정보나 민감정보가 저장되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위협에 노출되기 전에 사용자한테 먼저 알려주는 AI 탐지 서비스입니다.
물론 국내 보안 기준법에는 부족할 수 있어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보안 위협으로부터 한 발 멀어지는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밖에도 shared OU라고 해서 백업이나 CI/CD 등 중앙관리를 진행하면 통합관리를 진행하는데 더 좋은 보안 구조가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OU라고 해서 계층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계층 아래 계층을 두는 방법으로 AWS Organization을 더 세분화할 수 있습니다. 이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AWS 컨트롤 타워에 대한 정보가 많이 중요하실 텐데 이 부분을 NDS의 AWS 컨트롤 타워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좋은 사례들을 소개해드릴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살짝 숨 돌리는 시간으로 보안을 강화하기 위한 팁을 하나 말씀드릴까 합니다. AWS region 차단. 여러분은 AWS 어느 region을 사용하고 계신가요? 혹시 서울 region을 사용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AWS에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31개의 region이 출시되어 있습니다. 서울 region은 그중 하나의 region일 뿐입니다. 실제로 AWS account를 생성하면 31개의 region에 권한이 생기는 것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의 포인트, 우리가 사용하는 건 서울 region 하나뿐인데 30개의 region의 권한은 그대로 있다. 바로 이 부분이 해킹당했을 때 가장 위험한 부분입니다. 권한을 가진 해커는 전체 region을 타겟으로 동시에 EC2를 만들어서 가상화폐를 채굴한 사례도 있기 때문입니다. EC2를 이용한 가상화폐 채굴이 아니더라도 AWS 서비스가 너무 많다 보니 범죄에 사용될 우려가 있습니다. 아무리 빨리 발견해서 1시간 만에 종료를 했다고 할지라도 이미 과금은 어마무시한 금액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부분을 미연에 방지하는 팁입니다. AWS 컨트롤 타워를 사용하면 바로 설정할 수 있지만 여기 계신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컨트롤 타워를 구축해야만 위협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실까봐 준비한 페이지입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AWS Organization에 속해야 하며 AWS Organization 소유자한테 연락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는 organization 정책을 수정하는 부분인데 원치 않은 차단이 발생할 수 있으니 기왕이면 테스트 계정에 먼저 하시고 운영계 계정에 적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위협 방지를 정할 수 있는 방법은 AWS Organization의 SCP, 즉 OU 혹은 account에 Service Control Policy를 하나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 AWS 권한 정책 우선순위를 살펴보면 deny가 가장 우선순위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정책입니다. 먼저 deny not action 요소로 차단 권한이 면제되는 서비스를 나열할 것입니다. Route 53, CloudFront 같은 글로벌 서비스는 region 차단이 되면 안 되겠죠. 그 다음 컨디션 조건문 요소를 사용하여 차단하지 않을 region을 명시할 것입니다.
AWS 컨트롤 타워를 적용했을 때와 원리는 같지만 실제 여러분들도 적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AWS Organization 구성도를 가져와 봤습니다. SCP를 다음과 같이 적용하게 되면 not deny, deny not action 요소로 CloudFront나 Route 53은 면제 권한을 받게 되고 컨디션 요소로 특정 region도 차단에 면제됩니다. 이 장표에서는 서울 region과 버지니아 region 두 개를 면제에 포함하였습니다. 글로벌 서비스들 대부분이 버지니아 region에서 사용되기도 하고 아무래도 걱정된다 하시면 버지니아 region까지 같이 포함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운영 중인 account에 적용하실 때는 꼭 조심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region 차단에 대한 설명이었으며 AWS 컨트롤 타워를 사용하게 되면 최초 생성할 때 region deny 세팅에서 enable 설정으로 간단하게 활성 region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AWS 컨트롤 타워는 앞서 설명드린 거에 비하면 정말 간단하게 설정할 수 있다는 것으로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제 AWS 컨트롤 타워에 한 발 더 다가가 보겠습니다. Preventive guardrail과 Detective guardrail입니다. Preventive guardrail, 예방 가드레일은 AWS SCP 서비스로 구현됩니다. 이는 항상 준수해야 하고 위반할 수 없습니다. Detective guardrail, 탐지 가드레일은 AWS Config 서비스로 구현됩니다. 이는 탐지해주는 역할을 하고 위반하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쉽게 예방 가드레일은 절대로 어겨서는 안 되는 것, 탐지 가드레일은 기준을 어겼을 시 통보받고 싶을 때 사용됩니다. AWS 컨트롤 타워에는 control list라는 게 존재하고 추천해주는 항목들이 존재해서 누구나 쉽게 preventive guardrail과 detective guardrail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표는 AWS 컨트롤 타워의 control list에서 몇 가지 가져와 봤습니다. 카테고리는 가드레일 항목이 많기 때문에 분류한 기준이 되고 behavior는 예방하는 성격인지 탐지하는 성격인지를 나타냅니다. Guardians는 필수, 추천, 임의로 우선순위를 나타냅니다. 첫 번째 라인을 보시면 preventive guardrail 항목 중 mandatory 항목입니다. 즉 필수 항목이란 뜻입니다. 이는 AWS 컨트롤 타워에서 생성한 S3 bucket을 삭제하지 못하게 하는 강력한 정책입니다. 세 번째 라인을 보시면 detective guardrail 항목 중 Guardians column이 strongly recommended로 되어 있습니다. 이는 필수는 아닌 추천 항목으로 EBS가 있지만 EC2에 mount가 안 될 때 탐지 후 알려줍니다. 해당 항목들은 약 350여 개가 있으며 서비스별로 정책이 있기 때문에 활성화를 누르고 해당 OU를 선택하면 해당 OU로 전파됩니다.
AWS Config는 Detective Guardrail로 준수, 미준수를 탐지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는 ISMS 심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ISMS란 각종 위협으로부터 주요 정보 자산을 보호하기 위한 정책으로 심사를 받는 곳도 많은데요. KISMS로 한국형 심사 항목들을 AWS Config의 탐지 룰로 구현한 패키지입니다. 전체 항목이 있다고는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계정이 KISMS 한 보안 항목들을 얼마나 준수, 미준수 하시는지는 보실 수 있으니 한번 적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준비했습니다. AWS Config 규정 준수팩 배포는 AWS Config에 접속해서 샘플 template에 ISMS라고 검색하면 바로 나오는데요. AWS Config 룰이 여러 항목들이 합쳐서 패키지가 된 만큼 여러 항목들을 체크해 줍니다. 보시는 표처럼 access key가 주기적으로 변경되고 있는지, IAM user가 MFA 설정이 되어 있는지 등 여러 항목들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AWS IAM Identity Center는 예전에 Single Sign-On의 후속 서비스입니다. 거의 비슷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며 multi account를 하나의 사용자 계정으로 통합하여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 사용 중인 회사 계정을 그대로 사용하고자 할 때는 사용 중인 eIDAS 서비스와 연동하여 Single Sign-On을 구현할 수도 있습니다. 표준 형태의 IAM Identity Center는 multi-factor 인증을 적용한 유저가 적절한 권한을 부여받아 보이시는 account에 switching하는 개념입니다. 사용자마다 권한을 다르게 줄 수도 있고 그룹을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Read only를 선택하시면 하위 계정으로 switching할 때 읽기 권한만 있는 세션이 활성화되어 화면이 보이기는 하지만 아무런 액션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외부에서 account를 접근하거나 행위를 할 때 log archive 계정에 중앙 logging을 하게 됩니다. Log archive 계정에 S3 bucket에 저장하더라도 이를 보기 위한 query는 audit 계정에서 수행하게 되는데요. Audit 계정에서 Athena query를 사용하여 결과값을 바로 보실 수도 있으며 UI적으로 대시보드를 보고 싶다 한다면 아마존 QuickSight 서비스를 통해 UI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컨트롤 타워의 가벼운 BI 솔루션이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모니터링 부분의 아마존 QuickSight 대시보드입니다. 해당 UI는 예시 화면인데 왼쪽 상단에 가드레일 준수, 미준수 사항을 보여주는 차트와 오른쪽 상단에 미준수하는 항목의 resource type을 분류해줍니다. 또한 미준수 항목을 account 단위로 보여주는 샘플 대시보드입니다. 이는 더 이쁘게 더 사용자 친화적으로 대시보드를 꾸밀 수 있으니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모니터링의 중요한 부분은 아무래도 noti가 아닐까 싶습니다. 미준수하는 항목이 늘어날 때마다 알림을 받고 싶다면 AWS config에 미준수하는 항목을 EventBridge를 통해 non-compliant 타입일 때만 SNS로 알림이 전파되게 할 수 있습니다. SNS를 통해 이메일이나 문자로 알림을 받을 수 있으며 트리거를 발동시켜 람다와 연동해 자동화하는 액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챗봇을 연동하게 되면 슬랙이나 팀즈에 알림을 전파할 수도 있습니다. 챗봇은 ChatOps로 가기 위해서 만든 AWS 서비스로 단방향 알림 설정만 지금 보여드렸지만 실제로 고도화해서 사용하시게 되면 양방향으로 push를 보낼 수 있습니다. 즉 Teams나 Slack에서 resource 정보 등 질문을 하게 되면 AWS resource 정보를 가져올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농심 차세대 migration 도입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농심 차세대 migration은 on-premise에 있는 SAP을 AWS 클라우드로 이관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SAP ERP 시스템을 클라우드로 이관함으로써 비즈니스 민첩성을 달성하고 유연성과 확장성을 확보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SAP 하나 ERP를 구축하고 공급망 효율과 속도를 향상시켰습니다. 차세대 인트라넷 기술 표준화로 업무 처리 자동화와 모바일 서비스 강화 등 현장 편의성을 강화했는데 이는 AWS 클라우드가 있기에 더욱 빛을 봤던 사례입니다. AWS 클라우드로 이관하는 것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AWS 컨트롤 타워를 적용하여 보안 위협을 차단하는 환경까지 구성하였습니다. 농심 차세대 컨트롤 타워에서는 보안 가드레일이 적용된 조직 간 독립된 계정을 제공합니다. 농심 차세대 SAP OU가 존재하고 AI/ML이나 DT, OU를 조직 단위로 분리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직 단위로 정책을 적용할 수가 있었으며 NDS에서는 management OU에 속하여 계정 간 보안을 준수, 미준수 가시성을 확보하고 미준수 항목에 대해서는 빠른 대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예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며 혹시라도 가드레일에 위반되는 사례가 발견된다면 noti가 오는 구조입니다. 물론 그 밖에 보안적으로 위협이 될 만한 항목들도 third party나 AWS 서비스와 연계하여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컨트롤 타워 도입 효과는 조직 간 목적에 맞게 계정이 관리 가능하고 사용자의 실수로 적용된 잘못된 보안 설정이 감소되며 보안을 중앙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담당자는 보안 관련 알람을 전파받을 수도 있습니다. 선택사항이지만 region 비활성화는 꼭 한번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보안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많은 시간의 투자가 필요하지만 한번 적용하고 나면 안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적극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NDS에서는 보안적으로 침해받은 상황을 0% 목표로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의 클라우드 도입에 보안적인 부분까지 기술 지원할 예정입니다. 컨트롤 타워 도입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NDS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키텍처 고도화를 만드는 부분에 있어서 NDS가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NDS의 김석태 매니저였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